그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이 전쟁이라는 것은 참으로 사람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건인 것 같습니다. 전쟁에 휘말린 모든 사람들의 삶을 송두리째 뒤바꾸는 대사건인 것이죠. 내전이나 민족 간의 전쟁이 일어나는 곳에서 어떠한 비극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전쟁의 그 참혹함은 차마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이죠. 전쟁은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전쟁이 발발하면 개인의 평화나 행복은 무너지고 마는 것이죠. 이러한 전쟁의 모습이 창세기 14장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전쟁은 단순히 부족끼리 다투는 소규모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지금의 걸프 지역에 해당하는 여러 나라가 서로 동맹을 맺고 군사를 일으켜 아주 먼 거리를 이동하며 벌인 대규모 전쟁이었습니다. 바벨론이 세워지기 전 그 지역에는 엘람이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엘람 왕 그돌라오멜은 강력한 왕이었고 가나안 땅까지 그의 통치권 아래 두고 있었습니다. 소돔이나 고모라를 비롯한 여러 왕들은 이 그돌라오멜에게 12년 동안 매년 조공을 바치고 있었죠. 그런데 13년째가 되면서 소돔과 고모라를 비롯한 주변 나라들이 이 그돌라오멜에게 배반을 하기 시작합니다. 힘을 합치면 그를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이겠죠. 이에 그들을 괘씸히 여긴 그돌라오멜은 주위의 세 나라와 연합해 가나안 땅을 침공하게 되었습니다. 소돔 주위의 다섯 왕은 준비된 군대를 가지고 그와 맞서 싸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전쟁, 곧 이라크와 이란 지역의 네 왕과 팔레스타인 지역의 다섯 왕 사이에 대규모 전쟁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전쟁을 고대 중동 전쟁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이 가나안 남북 전쟁의 한복판에 아브라함은 포로가 된 조카 롯을 구출하기 위해 출전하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일종의 유격전을 벌여 혁혁한 전과와 함께 롯을 구출하고 개선하게 됩니다. 본문은 바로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이어지는 17절과 24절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맞이하는 소돔왕과 살렘왕 멜기세덱 사이에 있었던 전리품 배분 문제와 11조 헌납 사건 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가나안 남북 전쟁이 성경에 기록된 것은 단순히 하나의 역사적 사실을 알리기 위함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전쟁의 역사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전쟁은 롯과 아브라함이라는 두 관점에서 함께 바라보아야 합니다.
먼저 롯의 입장에서 볼 때 하나님의 뜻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지 않는 이 인간적인 판단은 결국 수치와 패망을 가져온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롯은 당시 소돔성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큰 죄인이었음이 분명함에도 그 땅이 물과 곡식이 넉넉하고 당장의 번영을 누릴 수 있다라는 사실에 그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소돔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살다가 큰 시련에 처하게 되었죠. 이는 인간이 자신의 판단과 능력만을 의지할 때는 반드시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롯이 소돔을 선택했을 때 그 기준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눈에 보기에 좋아 보인다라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것은 누가 봐도 합리적이고 지혜로운 선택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조건이 좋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사람이 살기 위해서 물과 곡식은 필수적인 것이죠. 그것이 가장 좋게 보이는 것이 소돔과 고모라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소돔이 어떤 곳이었습니까? 그곳 사람들은 악하여 하나님 앞에 큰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롯은 정말 이 사실을 몰랐을까요? 그들의 삶을 조금만 들여다보아도 충분히 알 수 있었던 사실입니다. 설령 롯이 처음에는 몰랐다라고 하더라도 소돔에 거주하며 그들의 삶을 직접 체험해 보았다면 그곳을 떠나야만 했던 것이죠. 그럼에도 롯은 오직 육신의 정욕을 따라 아브라함에 대한 인간적인 의리와 하나님께 대한 신앙마저도 접어둔 채 죄악의 도성 소돔으로 나아갔습니다. 그 결과 롯의 삶은 끝까지 고난의 길이 되고 말았죠. 전쟁으로 인해 그가 추구했던 물질과 세상의 만족을 송두리째 빼앗기고 심지어 포로가 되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떠나 사람이 보기에 좋은 것을 선택하는 사람은 장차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 자신이 사랑했던 그 세상과 함께 영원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성경은 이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혹시 롯과 같은 이 마음이 있지 않으십니까? 롯은 그저 사람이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에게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 선택의 결과 롯은 패망의 길을 걷게 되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입장은 어떨까요? 아브라함은 성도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갈 때 어떠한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는지를 분명하게 깨닫게 합니다. 전쟁이라는 제 한 몸 지키기 힘든 위급한 상황에서 아브라함은 오직 롯을 구하겠다는 일념으로 열세인 병력을 가지고 전투를 치르기 위해 나아갑니다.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롯은 아브라함의 마음을 조금은 섭섭하게 했던 인물이죠. 또 그가 포로로 잡혀간 것은 결국 그가 자기 욕심에 빠져 눈에 보기에 좋은 것으로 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롯은 아브라함으로서는 상대하기 힘든 어려운 큰 세력들에게 포로로 잡혀가 있었죠. 따라서 인간적으로만 본다면 아브라함은 롯의 불행을 모른 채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그렇게 이해타산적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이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의 포로로 잡혀갔다는 소식을 듣고 집에서 훈련시킨 318인을 거느리고 그 연합군을 뒤쫓아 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아브라함의 용감한 모습은 이전의 그의 모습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이죠. 과거 아브라함은 어떠하였습니까? 나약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이주했을 당시 애굽 사람들이 두려워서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일 만큼 지극히 심약한 사람이었죠. 우리 창세기 12장 11절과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라가 얼마나 이뻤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사라의 미모로 자신이 죽을까봐 너는 내 누이라 하라라고 이야기했던 것이죠. 이러한 아브라함이 롯이 사로잡혔다라는 소식을 듣고 불과 318인만을 데리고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을 쫓아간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변화이지 않습니까?
그돌라오멜이 이끌던 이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이 어떠한 세력이었습니까? 가나안 남부 지역 연합군이 맥도 못 출 만큼의 강력한 세력이었고 그 수는 정말로 많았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이 군대를 상대할 수는 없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오직 318인만으로 그돌라오멜이 이끄는 연합군을 쫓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을 격파하고 롯을 비롯한 모든 포로와 빼앗겼던 재물을 다시 찾아오게 되죠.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이전과는 다르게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화된 그 근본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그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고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23절에 아브라함의 맹세에서도 분명히 드러나는데요. 우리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아내를 누이로 속일 만큼 비겁했고 겁이 많았던 아브라함이 오직 318인만으로 그돌라오멜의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을 대적할 만큼 담대해진 비결, 그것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내를 누이라 속였던 것도 결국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자신의 수단이나 세상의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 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삶의 여정 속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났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리할 때 그의 삶은 변화되었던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두려움이 힘을 잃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어떤 강력한 대적 앞에서도 담대해지기 마련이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신다라는 그 확신이 있을 때 두려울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13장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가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세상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하든 나는 무섭지 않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기에 우리는 두려워하고 무섭게 되고 비겁해지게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것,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사람을 두려워했기 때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럼 어떠한 두려움이 있습니까? 혹시 사람을 두려워하여 세상에서 담대하지 못하며 심지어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는 사실을 말하지 못하는 경우에 놓여 있지는 않습니까? 만일 그렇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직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반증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앙은 결코 바른 신앙이라 볼 수 없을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나는 모든 것에서 만족할 수 있습니다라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318명으로 연합군을 격파한 아브라함과 같이, 또한 물매 하나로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과 같이 항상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이죠. 우리 신명기 31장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롯의 사로잡힘과 아브라함의 승리, 이것은 세상을 선택한 자와 하나님을 선택한 자의 결말이 어떻게 다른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을 택한 롯은 처음에는 번성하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너무나도 지혜로운 선택이었죠. 롯의 삶은 풍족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끝은 무엇입니까? 멸망이었죠. 반면 하나님을 선택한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누가 보더라도 미련한 선택이죠. 그 미련한 선택은 아브라함의 삶을 고통 가운데 내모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끝은 무엇이었습니까? 패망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승리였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도 세상의 길과 하나님의 길, 두 갈래의 길이 놓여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느 길을 선택해야 할까요? 일시적인 행복과 만족을 위해 멸망의 길을 걸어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당장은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영원한 생명과 승리의 길을 걸어가시겠습니까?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생명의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의 이야기를 잘 알고 계시죠? 그들은 하나님을 선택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그들이 선택한 것은 하나님이었습니다. 왕의 음식, 사자굴, 풀무불의 상황 속에서 그들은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았죠. 그들이 그토록 단호하게 하나님만을 선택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두려울 것이 없었습니다. 오직 그분만으로 만족했기에 그들은 담대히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었죠. 그러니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다니엘 10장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강건하게 하시는 하나님, 나를 도우시고 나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그들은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존재가 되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을 때 비로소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고요. 그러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지금은 비록 연약하고 나약해 보이는 삶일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그 삶을 통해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삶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생각지도 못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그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